연성이 지금 어디 가요?
사랑.
사랑?
응.
사랑해요.
사랑해요.
하또.
하뚜.
아이 귀여워. 아, 진짜 차 안에서 차 안에서.
어이구 어이구.
차 안에서 앉아있어.
네가 좋아.
연하야, 오늘은 우리 어디 간다고요?
티니핑 월드.
티니핑 윈터빌리지. 우리 저번에 엄마가 10,000원 줬었잖아, 기억나? 엄마가 다시 10,000원을 줄 테니까 우리 연하가 이걸로 사고 싶은 게 있으면 살 수 있게 그렇게 하는 거야. 자, 연성이. 연성이도 10,000원. 우리 연성이도 연성이가 원하는 장난감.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아, 그래. 알았어.
그럼 나 두 개 사야지.
안 되지. 하나만 사야지. 지.
고고.
연성이 왜 얼음이 됐어? 연성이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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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날씨 정말 좋다. 하늘이 파란색이야. 연성이는 어떤 티니핑이 제일 좋아요?
말랑핑.
말랑핑? 연하는? 연하 주차장으로 내려갑니다.
꼬치핑.
아, 소리 질러! 소리 질러! 마지막으로 소리 질러! 이제 끝이야. 지르지 마. <laughs> 연하 티니핑을 보러 가는 연하의 기분은 어떤가요?
좋아요.
얼마만큼?
이만큼.
그만큼밖에 안 돼?
이만큼. 티니핑 윈터 빌리지.
네, 왔어요.
우와.
나온다. 앞으로 가. 연하 앞으로 쭉 가봐.
나왔다. 엄마가 티니핑, 한 사샤핑이나 포샤핑.
이야, 다샤핑, 쇼핑.
엄마 저 이거 뭐야?
저기 위에 있는 뭐야? 초코핑이야 뭐야? 머리가 초콜릿이야.
바라바라바.
엄마 나 여기 지나가.
엄마 여기 팝콘 있어.
어디 뭐가 있어?
팝콘이야. 아이스크림 다 있어.
우와! 우와! 나 팝콘 먹을 수 있나봐.
나 팝콘 먹을래. 엄마 저기 봐. 뭐야? 여기 뭐야?
얘 누구지, 연아야? 얘 무슨 핑이지?
와플핑.
얘는?
응?
쟤는 뭐야?
예?
응.
몰라. 어?
얘는?
내가 좋아하는, 엄마 이거 내가 좋아하는
연아 어떤 거 먹고 싶어?
캔디핑.
얘 캔디핑이야? 요.
엄마, 근데 여기 친구들 다 설치했나 봐.
응.
요거핑! 요거핑 친구. 또 요거핑 친구 있다. <laughs> 말랑핑이랑 화초핑 주스도 있어.
하나, 둘, 셋, 찰칵.
뽀뽀핑!
여기 사사피 옆에 서봐, 연아야.
뽀뽀핑!
하나, 둘, 셋, 찰칵. 엄마 봐라, 엄마 보고. 하나, 둘, 셋, 찰칵. 이게 어디 갔어? 어, 포시핑이다. 포시핑이랑 연아 사진 찍자.
포즈핑 좋아.
어.
우리 다 같이 찍자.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내가 좋아하는 파인애플 있어.
어, 진짜네? 샤이핑 여기 왜 숨어있지?
연아, 연아, 연아.
빨간핑 있어. 아초핑.
아추핑.
또나핑, 또나핑. 어, 이거 진짜 포즈핑 같다.
응.
이렇게 움직이는데요?
우와, 여기 움직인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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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거 봐.
아빠 머리야. 연아도 해봐, 일로 와봐. 내려온다. 오, 머리 꼭.
예, 머랭핑.
<laughs> 머랭핑.
얜 요거핑이고.
요거핑? 요거핑이면 연아의 상콤한 거 아니야? 연아 새콤한 표정 한번 해봐. 새콤, 아이 새콤해. <laughs> 여기 아빠랑 같이 가. <laughs> 우와.
오, 반짝반짝.
그래, 팝콘 먹으러 가자.
여기는 뭐 하는 거니까?
연아, 여기 뒤에 뭐가 있어? 어? 저 친구 뭐야? 뭘 먹고 있어?
저쪽에서 팝콘 먹는데.
블루베리? 같이 먹어요.
이야. 우와, 티니핑 꽃다발이네.
귀여워.
연아, 그거 뭐야, 연성아?
아까.
오독오독 씹어 먹으면 맛있어. 똑똑똑똑 씹어 먹어.
우와.
물.
우와. <laughs>
봐봐.
아빠 한 입 먹을까?
응.
응.
모두.
<laughs> 아, 야, 이거 개야, 아빠가?
<laughs>
아빠한테 다 바닥에 주려고 그랬어.
팝콘을
이게 뭐야?
먹어보자. 먹어봐. 나도 먹어볼래.
야, 너무 조그만 거 아니야, 팝콘이?
어, 괜찮아.
먹어봐.
여기서 엄마 기다려야겠어. 이 주황색 물고기 봐봐요.
그러네.
진한 주황색 물고기. 어, 들어갔다.
여기 금색 물고기 있고, 금색 물고기 있네, 금색.
오, 엄청 작은 거 있는데. 또, 아이,
<laughs> 안녕. 안녕. 자, 거기다 놔봐. 동전 놔. 너. 그렇지.
너무 빨라.
후, 들어갔어. 써? 오늘 재밌어? 우리 연성이 너무 재밌어요. <laughs> 재밌어요.
아, 너 먹다 있냐거든.
우리 연하 징그러요.
위험해요.
따란! 난 이거 살래.
연성이 그거는 너나 갖고 있는 돈보다 훨씬 비싼 거야.
이거 사고 싶은데.
이거.
퍼즐핑.
찾아핑으로 할래.
하나핑으로 할래, 그러면?
응. 벨로핑 할래.
그러면 연하가 아빠한테 애교를 부려서 아빠 3,000원만 주세요 해가지고 사는 거 어때? 10,000원으로 부족하니까.
아빠, 아빠, 아빠.
어? 왜?
상견해 주세요.
3,000원?
아, 이거 좋아요.
이게 좋아? 3,000원? 댄스 한번. 댄스.
야, 이마트에 있던 거 마카핑이야. 3,000원.
1,000원, 2,000원, 3,000원.
맞아, 연하 3,000원이야? 봐봐. 하나, 둘, 셋. 거기다 이제 아까 연하가 주머니에 있었던 10,000원을 합치면, 이제 우리 그러면 돈을 잘 들고 계산대에 가보자.
10,000원. 보면 여기요? 여기요.
물건을 먼저 드려야지. 1,000원. 고맙습니다.
10,000원 줄 거예요?
됐어. 아유,
아니, 이거 다 여기요. 응, 응.
우와, 여기 완전 티니핑 세상이네. 이야, 티니핑 인형이 이렇게 많아?
알아?
응?
우와!
우와, 여기도 윈터 페스티벌이야.
엄마, 여기도 와요,
뽀뽀핑, 뽀뽀핑.
아빠가 살려줬어.
아, 배 아파?
엄마, 아빠가 여기서 살려줬어.
그랬죠?